안녕하세요, 올쏘입니다. 어, 시즌 투 아리까리. 오늘은 뭐가 좀 아리까리 하실까 그리고 고민을 하다가 제가 치약 얘기 그동안에 여러 개 했습니다. 그래서 치약에 제일 중요한 건 불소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고, 그 다음번에 거품이 좀 덜 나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 드렸고, 마지막 얘기가 기억이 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치약 안에는 아주 미세한 돌가루 같은 게 들어있어서 이를 이렇게 문질러서 닦는 연마제라는 게 들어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연마제가 너무 많이 들어있는 거, 거칠거칠한 게 들어있는 경우는 이가 깎여요. 그래서 연마도가 낮은 치약을 쓰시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연마도라고 하는 것이 어디에도 표기가 되지 않습니다. 의무 표시사항이 아니에요. 그래서 가끔 연구 결과에 따라서 나오는 연마도 수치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자료가 있고 미국 같은 경우는 자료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연마도 수치가 연구에 의해서 나와 있는 놈들을 몇 가지를 가지고 실제로 마모가 진짜 일어나는지, 이게 사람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눈으로 봐야 아, 이게 이가 다른구나 이럴 텐데, 대부분의 경우는 이가 단단하기 때문에 실제로 평생 동안 써오는 동안에 내 이가 다른지 잘 모르고 쓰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치약의 연마도에 관련해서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실험할 생각을 하고 <laughs> 그럼 한번 문질러 봐야지 그랬더니 어, 문지르는데 객관성이 없는 거예요. 제가 세게 문지를 수도 있고 빨리 문지를 수도 있고. 그래서 어, 자동으로 돌아가는 예, 연마도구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예, 오늘은 요 제가 치과에서 쓰고 있는 예, 플라스틱 판때기를 좀 갖고 와봤어요. 예, 투명한 판때기인데요. 아주 매끈매끈하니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지금 막 비닐을 뜯었거든요. 포장 비닐을. 뭐에 쓰는 거냐면 투명 교정할 때 쓰는 플라스틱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예, 첫 번째 그냥 칫솔과 물 가지고, 두 번째는 어, 연마도가 알려진 두 개의 치약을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연마도는 여러 가지 수치로 표현하는데, 지금 이제 치과에서 제일 많이 쓰고 있는, 영구적으로 쓰는 건 예, 상대적 상아질 연마도라는 어려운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어쨌건 간에 수치가 대략적으로 백이 넘어가면 연마도가 그래도 좀 있다. 예, 그 다음에 백 이하는 예, 그런 대로 괜찮다. 또 칠십 이하면 연마도가 좀 낮은 편이다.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치과의사 입장에서는 뭐 그래도 칠십 이하 연마도가 있는 걸 쓰시면 좋겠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껍데기 안 써 있어요. 이걸 찍으면서 되게 죄송스러운 게 소비자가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뭐 알려진 거를 그냥 쓰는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첫 번째는 물을 가지고 한번 칫솔로만 문질러 보는 거. 두 번째는 연마도가 낮다라고 얘기하는 연마도 삼십짜리로 한번 닦아보는 거. 그 다음에 연마도 백십짜리로 한번 문질러 보는 거. 그 다음에 연마도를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제일 많이 쓰고 있는 치약을 하나 써보는 거. 이렇게 네 가지를 해서 눈으로 정말로 긁힌 게 보이나, 이런 걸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물입니다. 한번 켜보겠습니다. 동글동글하게 동글동글하게 한번 문질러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번에는 어, 연마도가 제일 낮다라고 얘기한 삼십 정도 되는 연마도. 양이 좀 중요하긴 하겠지만 뭐 적당히 제 맘대로 요 정도 좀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많이 짠 것 같죠? 예. 삼십짜리 연마도 치약, 예. 한번 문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살살 문지르고, 예, 스위치를 켜보고요. 어휴.
어이구, 이거 뭐냐. 자, 그 다음번에는 어, 국민 치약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두가 쓰고 있는 페리오입니다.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문질러서 삼십 초입니다. 됐습니다. 자, 다음번에는 알디에이가 백십으로 연마도가 제법 있다라고 하는 치약을 좀 짜서, 자, 요 놈도 한번 똑같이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삼십 초. 예, 묻혀가지고 삼십 초. 이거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도 좀 씻어 갖고 오겠습니다. 보이실지 잘 모르겠어요. 예, 어, 물이 있고요. 알디에이가 삼십짜리가 있고, 예, 육십짜리가 있고, 아, 육십이 아니죠. 모르는 게 있고, 백십짜리가 있고. 어휴, 그런데 눈에 띌 정도로 확연하게 연마도의 차이가 눈에 보입니다. 이걸 보면 삼십으로 문질렀을 때는 약간 긁히는 적이 보이고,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연마도 모르는 치약도 연마도는 꽤 높은가 봐요. 꽤 많이 긁힌 게 보이고, 이 RDA 백십짜리는 지나간 선들이 보입니다. 예. 사실 오늘 실험을 한 제일 큰 이유는, 첫 번째는 치약을 선정하시는 데 있어서 연마도가 좀 낮은 걸 고르셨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하나 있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절대로 대고 눌러서 문지르지 마시라는 겁니다. 프라이팬 코팅만 벗겨지거든요. 이 기름때나 이런 거는 스펀지 가지고 살살 문질러야 쏙쏙 빠지는 거거든요. 이걸 힘을 줘서 문지르면 프라이팬만 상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칫솔을 나중에 선택하실 때도 내가 만약에 칫솔 가지고 이를 막 벅벅 문질렀어요. 그런데 한 달 지나고 났더니 칫솔 털이 다 벌어졌습니다. 만약에 칫솔 털이 안 벌어지고 그 힘으로 쓰시는 동안 오래 쓰셨으면 반대쪽에 치아나 잇몸에 상처를 분명히 입혔을 거예요. 둘이 부딪히면 누군가 하나 망가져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차라리 칫솔이 망가지는 게 낫긴 낫습니다. 그런데 원칙적으로는 어느 회사 제품을 쓰시든 간에 삼 개월 이내에 칫솔 털이 벌어진다는 건 내가 힘을 줘서 문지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소중한 내 치아, 부드러운 걸로 설거지 잘 하시면서 오랫동안 건강한 치아 쓰시길, 그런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요 연마도 실험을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근데 안타깝게도 치약 상표명을 가지고 이 치약의 연마도는 얼마예요 물어보시면 저 몰라요. 왜냐하면 국가공인기관에서 우리나라에서 실험한 게 딱 한 가지 자료밖에 없기 때문에, 그것도 다 옛날 자료라 지금 나오는 치약에 대한 연마도는 알려진 게 별로 없습니다. 몇 군데 회사에서 연마도를 아예 표방해서 만드는 회사들이 있어요. 우리 회사 연마도 낮다라고 해서. 그런 회사 빼놓고는 어, 저한테 물어보셔도 몰라요. 그냥 그건 댓글 다셔도 제가 대답해 드릴 수 없습니다. 자, 오늘도 예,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